자, 편안하게 얼굴 봐주세요. 미소 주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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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잠깐 멈추시고 마주 보면서 그렇죠.
어, 예, 제거 다 빼야 돼요. 잠시만요, 우리 신부님.
얼굴 마주 보시면서 감사합니다. 하시죠. <laughs> 그렇죠. 신부님, 양옆에 보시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시고 그렇죠. 네, 신부 어머님, 어, 신랑 어머님, 신부 얼굴 보고 축하한다고 너무 예쁘다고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축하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신부님 양옆에 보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시고요. 네, 그렇죠. 감사합니다. 네. 다음 촬영하신 분들 들어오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카메라 보고 미소 활짝, 미소 활짝, 카메라 보고 미소 활짝. 그렇죠. 감사합니다. 축하한다고 박수 한번 쳐볼까요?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카메라 보면서 하나, 둘, 신부 보면서 축하한다고 한마디씩 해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께서는 두 사람이 맞절을 하고 나면 다시 한번 아낌없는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오늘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것을 다짐하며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첫째, 당신의 마음을 알기 위해 내가 얼마나 노력했던가를 잊지 않고 항상 당신에게 귀 기울이며 존중하겠습니다. 둘째, 당신에게 가끔 서운함을 느껴도 당신을 더욱 예쁘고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셋째, 시간이 흘러 우리가 노부부가 되어도 당신은 나에게 있어 가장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여자이자 친구입니다. 넷째, 당신을 내 평생의 반려자로 맞이하여 당신의 남편이자 미래 우리 아- 아이들의 자랑스러운 아버지로서 행복한 가정을 이끌어 가겠습니다.
첫째, 언제나 한결같은 모습으로 사랑해주는 당신을 반려자로 만남에 감사하며 항상 기쁜 마음으로 당신과 함께 하겠습니다. 둘째, 서운한 마음으로 인해 당신의 사소한 것이 미워 보일 때에도 더 큰 사랑으로 그대를 보듬어 안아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셋째, 세월이 흘러 우리가 노부부가 되어도 당신은 나에게 있어 가장 소중하고 사랑하는 남자이자 친구입니다. 넷째, 당신을 내 평생의 반려자로 맞이하여 당신의 아내이자 미래 우리 아이들의 자랑스러운 어머니로서 행복한 가정을 이끌어 가겠습니다.
계절과 같은 영원함과 성실함으로 끝까지 사랑하겠습니다. 함께 맞이할 인생의 봄뿐 아니라 인생의 겨울과 같은 순간에도 마주 잡은 손 놓지 않고 서로를 믿으며 살아갈 것을 하객 여러분과 가족분들 앞에서 맹세합니다.
신부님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주실 텐데요. 사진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신랑님께서는 천천히 신부님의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지가 끼워지면 하객 여러분께서는 다시 한번 두 사람을 위해서 아낌없는 박수를 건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부님도 우리 신랑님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신랑님이 좀 손에 땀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계속 손에 땀을 닦으시는 것 같은데 긴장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아낌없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반지를 끼워준 손을 꼭 확인하시고 우리 성혼 선언문. 신랑 김형민 군과 신부 정희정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 두 사람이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팔일 하객 여러분께서는 축복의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신랑 김형민 군과 저희 딸 신부 정희정 양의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그리고 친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코로나십구로 어렵고 힘든 시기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오늘 잔치에 참석해 자리를 빛내주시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년 전 이맘때쯤 코로나십구가 시작되어 대책 없이 불안하고 어두운 시기에도 두 사람은 사랑을 키우고 잘 가꾸어서 그 결실로 오늘 이 자리에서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어렵고 힘들수록 사랑의 힘은 더욱 위대해지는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이 지금까지는 부모의 품 안에서 각자의 생각과 생활 방식으로 살아왔지만 이제는 둘이 하나가 되어 부부로서 첫 걸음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아, 봄이 오면 많은 꽃들이 피어납니다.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 위해 나무는 사실 겨울부터 꽃봉오리를 준비한다고 합니다. 한겨울의 비바람과 추위를 이겨내고 기다리다 따뜻한 봄이 오면 맑고 향기로운 꽃을 저마다 피워냅니다. 여느 부모님들의 바람이 다 그렇듯이 앞으로 탄탄대로만 걸으면 좋으련만 어디 세상살이가 그렇게 쉽지만 하겠습니까? 어, 앞으로 사는 동안 밤하늘에 찬란하게 수놓은 별처럼 빛나는 순간도 있고 또 한낮에 고단한 현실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한겨울을 이겨낸 꽃이 더욱 향기롭고 아름답듯이 고통과 슬픔을 서로 나누면 반이 될 것이고 기쁨과 행복은 함께하면 배가 될 것입니다. 저는 오늘 믿음직한 사위를 얻게 되어 더없이 기쁘고 아들 하나 얻은 것 같아 든든하답니다. 잘 키워주신 사부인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딸아, 예쁘게 잘 자라줘서 정말 고맙구나. 내빈 그리고 친지 가족 여러분, 아, 오늘의 주인공 아들, 딸에게 앞으로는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라고 축하와 격려의 마음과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사위 형민군 그리고 딸아, 오늘처럼 날마다 축복되고 꽃길만 걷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그야말로 잔칫날입니다. 아, 잔칫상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쌀쌀한 날씨에도 참석하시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그리고 친지 가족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우리 신랑.
신랑 신부님의 가족 및 친척분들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오셔서 사진 촬영
어머님 여기 보셔야죠. 미소 가볍게 주시면서. 그렇죠. 우리 애기들 여기 볼까요? 그렇지. 잘하네. 좋아요. 미소 조금만 더. 잠시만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의 친구분들 무대 위로 올라오실 때.
너 왜 혼자야? 없어? 운전 안 왔어? 진짜? 자, 우리 다 같이 한 계단만 더 내려올까요? 한 계단만 더 내려. 미소 가볍게 주시면서 카메라 보시면서. 하나, 둘. 자, 잠깐만. 자, 하나, 둘, 셋. 자, 친구분 카메라 보면서 자랑 한번 할게요. 하나, 둘. 네, 두 계단을 조금 붙여보고 원래 자리. 그렇죠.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우아하게 미소. 오케이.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